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말을 사용하지 않고는 단 하루도 지낼 수 없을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족에게 우리는 인사를 건네고 일터에서도 이야기를 나누어야 하며 업무 중에는 보고를 해야 하고 지시를 받아야 합니다. 이처럼 언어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하고 관계를 형성하고 사회생활을 유지하는 핵심적으로 필요한 도구입니다. 그 안에서 하는 이 말 한마디는 사람을 웃게 하기도 하고 울게 하기도 하며 용기를 주기도 하고 절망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살펴보면 이 말 한마디가 전쟁의 시작이 되기도 하고 평화의 물꼬를 트기도 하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이처럼 언어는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와 역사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언어의 능력을 올바르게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주기도 하고 오해를 불러일으켜 관계를 깨뜨리기도 합니다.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서 마치 날카로운 칼이 요리사의 손에서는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도구가 되지만 강도의 손에는 흉기가 되는 것처럼 이러한 언어의 위험성을 경고하면서 선한 언어 생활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고보는 혀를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는 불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비유는 혀의 파괴력이 얼마나 광범위하고 심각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 몸을 더럽힌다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더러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말은 우리의 인격을 반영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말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더럽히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험담이나 비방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 내 신뢰를 깨뜨리고 분열을 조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혀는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는 불이라고 합니다. 삶의 수레바퀴는 인생의 여정, 즉 삶의 모든 과정을 의미합니다. 혀의 부정적인 영향력이 개인의 삶 전체를 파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잘못된 말은 인간관계를 파괴하고 직업적인 실패를 초래하며 심지어는 정신적인 고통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마치 수레바퀴가 불에 타 멈추듯이 잘못된 말은 인생의 진행을 멈추게 할 만큼 강력한 파괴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학교 폭력이나 직장 내 괴롭힘에서 오가는 폭언은 피해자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하고 심각한 경우에는 그로 하여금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하기도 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혀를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혀를 완전히 통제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의지와 노력만으로는 혀의 부정적인 사용을 막을 수 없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힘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여야만 비로소 혀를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혀의 위험성은 우리가 한 입으로 주, 곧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그와 같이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라는 구절의 말씀에서 더욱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말을 통해 자신을 표현합니다. 말은 생각과 감정을 담는 그릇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말을 사용하는지는 우리 내면의 상태를 반영합니다. 야고보는 바로 이 점을 주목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행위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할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하지만 같은 입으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는 것은 완전히 반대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모두 존귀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들입니다. 따라서 사람을 저주하는 것은 곧 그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존경하는 스승의 초상화에 낙서를 하는 것과 같은 굉장히 무례한 행위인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러한 모순을 더욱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자연의 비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라는 이 질문은 여러 모순과 부조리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동시에 나올 수 없듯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에서 저주의 말이 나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샘의 근원이 깨끗하면 깨끗한 물이 나오는 것이고 더러우면 더러운 물이 나오듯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면 우리의 입술에서는 찬양과 감사의 말이 당연하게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주의 말이 나온다면 이것은 우리의 마음의 근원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와 감람나무의 비유 역시 같은 맥락입니다. 각각의 나무가 고유한 열매를 맺듯이 우리의 말 또한 우리 내면의 상태를 그대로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우리의 말은 단순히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 감정, 그리고 가치관, 즉 우리의 전 인격이 담겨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의 말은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야고보는 이러한 언어 생활의 근본적인 원인을 지혜의 문제로 연결하면서 화평과 다툼의 분별이라는 중요한 주제를 제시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단순히 지식이나 언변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선한 행실과 온유함으로 드러나는 삶의 태도라고 합니다. 즉, 겸손하고 온유한 태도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의 증거이며 겉으로 드러나는 말보다 내면의 겸손과 온유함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고보는 이러한 참된 지혜와 대조되는 거짓된 지혜, 즉 세상적인 지혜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얼마나 추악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남과 비교를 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며 조금이라도 손해보는 것을 참지 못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이 독한 시기는 마치 맹독과 같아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병들게 합니다. 조금만 상황이 틀어지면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고 서로 헐뜯고 비난하며 심지어 폭력까지 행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이 우리 인간의 실제적인 모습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포장하려고 감추려고 해도 우리 안에는 이러한 죄성이 여전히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자신의 추악한 모습을 감추기 위해서 얼마나 능한 모습을 보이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겉으로는 겸손한 척 그리고 착한 척을 하지만 속으로는 온갖 계산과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스스로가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조금이라도 나아 보이기 위해서 우리는 쉽게 선한 거짓말을 쉽게 쉽게 합니다. 진리는 사실 안중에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이익과 성공만이 중요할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행동들을 능력이 있다고 하고 지혜 있다라고 하며 칭찬을 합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자랑하지 말아라. 그것은 진리를 거스르는 거짓말이다 라고 합니다. 인간의 모든 노력과 지혜는 결국 자기 포장에 불과하며 그 진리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세상의 지혜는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야고보는 그것을 명확하게 밝힙니다. 그것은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땅 위의 것, 즉 썩어질 세상의 가치관을 반영하는 것이며 정욕의 것, 즉 인간의 이기적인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며 궁극적으로는 귀신의 것, 즉 사탄의 영향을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세상의 지혜의 결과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따르게 됩니다. 가정과 직장에서, 그리고 교회와 사회에서, 심지어 국가 간의 관계까지 세상의 지혜는 끊임없이 갈등과 분쟁, 그리고 파괴를 초래합니다. 인간의 모든 노력과 지혜는 결국 이러한 비극적인 결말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모든 지혜는 헛되고 썩어질 뿐입니다. 땅에서 난 것은 결국 땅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위로부터 난 지혜는 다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는 화평하고 관용하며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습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즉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영원하고 참된 지혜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인간의 모든 시도와 노력이 실패로 돌아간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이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갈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간의 실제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독한 시기와 다툼이 가득하여서 아무리 노력해도 진리에서 벗어난 이 거짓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으로 인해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고 절망에 빠뜨립니다. 그 자리에는 쳇바퀴 도는 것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도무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절망의 자리에서 우리는 복음을 만나게 됩니다. 인간의 모든 노력이 헛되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인간의 지혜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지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뿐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독한 시기와 다툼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인간의 완전한 절망과 하나님의 이러한 절대적인 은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진리 사이에서 우리는 참된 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의 지혜를 따르지 말고 위로부터 오는 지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참된 지혜를 얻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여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